아이씨, 모기가 이렇게 많아. 자, 이 compoundbow 미국에서 나오는 젠엑스 벌사예요. Versa. 사이즈는 A2A 거리가 28인치고 파운드는 70파운드까지 나오거든요. 지금 제가 맞춰놓은 파운드는 50파운드입니다. 50파운드. 제가 한 4발 한번 쏴볼게요. 0점을 지금 대충 잡아놔서, 구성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제가 달고 싶은 거 달았어요. 원래 달려있는 게 이게 아닙니다. Rest도 원래 원형솔 rest인데 up down rest를 지금 제가 바꿔놨어요. 여기 한 15m 되는데 한번 제가 쏴볼게요. 아씨, 모기 때문에 집중이 안 돼요. 모기 때문에. 멧돼지라고 생각하고. 아, 상탄이 나네, 상탄. 이럴 때는 이제 조준기를 위로 좀 올려야 돼요. 0점을 다시 잡아야 되는 거예요. 계속 위로 상탄 났으니까 조준기를 위로 올리면은 밑으로 내려갑니다. 아까 그 상탄이 났잖아요. 상탄이 나면은 조준기를 위로 올려야 돼요. 이게 좌우로 움직이는 볼트고, 요 옆에 보시면은 왼쪽으로 풀르면 조준기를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. 앞에 보면 눈금도 보이는데 눈금 보면서 조금씩 조절해서 움직이면 돼요. 그래서 다시 조여주고, 다시 한번. 이 핀은 지금 제가 상단핀 보고 쐈습니다. 상단핀. 다시 쏴볼게요. 자, 0점 잡았으니까 다시 한번 쏴볼게요. 조준기를 올렸으니까 타깃이 약간 돌아가 있어가지고 쏠 때마다 돌아가겠는데? 계속 돌아가네. 왼쪽으로 계속 돌아가네.
일단 조준기 올려가지고 쐈는데 이게 쏠 때마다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돌았어. 아까도 0점 잘 맞죠? 활도 가볍고 상당히 좋습니다.